펴놓아가지고. 자, 다른 사람이 살았다 하여 마을 일자를 쓰고 있는 실금리 동굴을 구경합니다. 실금리 동굴이 어디로 있냐 그러면 이렇게 가는 길에서 바로 이제 오른쪽 앞쪽으로 햇빛이 들어온 입구가 하나 있죠. 제가 첫 번째 입구가 되겠고, 배가 앞쪽으로 가면서 보면 다시 두 개를 보고 갈 수가 있습니다. 전해로 얘기로는 선비 한 분이 여기서 일생을 보내게 됐답니다. 그 일생을 보낼 때 여생과 함께 가야금을 틀고 놀았다고 해서 그것을 비파실자, 검고금자, 마을일자를 써서 실금리라 그러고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입구가 되겠고, 맨 왼쪽으로 조그맣게 입구가 하나 보여요. 자, 가시면서 한번 올려다 보십시오. 덕도 없는데 나무가 살고 있는데 탐방이 되죠. 어떻게 씨앗이 저 바위때만 돼가지고 저런 나무가 살고 있는 거죠. 자, 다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죄가 많고 기다렸다는 아차바위를 보면 아차바위. 아차바위가 어디로 있냐 그러면 앞쪽 저 위로 올려다 보시면 저 위에 올려놓은 바위하고 완전히 갈라져 있는 바위죠. 저 바위가 아차하면 떨어진다는 아차바위가. 저 바위는 왜 아직까지 안 떨어지고 있냐 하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. 그건 누구냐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죄가 많고 기다렸다는 거예요. 죄가 있다고 생각되면 조심하시고, 죄가 있다고 생각되면 나가면서 어디를 봐야 되냐. 왼쪽으로 해서 멀리 보면 아까 보고 왔던 제1경 절경을 볼 수가 있어요. 보시면 가까이서 보는 절경과 멀리서 보는 절경 아주 잘 돼 있죠. 자, 바로 오른쪽 갯바위를 보면은 하얀 페인트로 돼가지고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 경계선 있고 세 개 있고 그러죠. 저건 중요한 표시입니다. 좀 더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앞쪽 저 위로 올라오면 꼭지가 있는 바위가 있는데 저 바위를 촛대바위라 부르죠. 촛대바위 밑에 봐도 하얀 페인트 자국 되죠. 이번에는 왼쪽으로 두 개 있고 오른쪽으로 하나 있죠. 저거 어떤 표시를 하고 있냐. 해초 딸 때 해초. 동네도 마찬가지로 1반, 2반, 3반으로 나눠져 있어요. 네, 만약 금년에 일반 사람이 저거 하나 구에 제초를 땄으면은 내년에는 두 개, 그 다음에는 세 개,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따게끔 돼 있어요. 네, 구경하다 보면은 군데군데 하얀 표시가 많이 돼 있어요. 바다가 잔잔 좋지 아니. 바다가 잔잔 좋아. 근데 실제 바다가 이렇게 잔잔하면 아무 재미가 없고 잠만 옵니다. 잠 많이 와요. 잠자지 마십시오. 날씨가 잠자기 아주 좋은 날씨예요. 따뜻해가지고.
자, 이래 가시면서 바로 어디를 보시냐 그러면 이 시간대에는 바닷물이 많이 밀려와 가지고 조개 한 가지만 보입니다. 조개 한 가지. 어떤 조개가 있냐? 갯바위 보면은 노란 조개가 있어요. 노란 조개. 노란 조개가 있는데 저게 뭐냐? 어떤 조개냐? 거북선이다. 거북선. 거북선이. 물이 빠지고 나면 5가지 조개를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다 따서 먹을 수 있는 조개들입니다. 어떤 분들이 좋아하냐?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. 술안주 아주 기가 지금 술안주. 술안주 기가 막히죠. 가다 보면은 이제 갯바위 가까이 가면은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. 오른쪽 안쪽으로 보면 조그마한 동굴이 나왔는데 저 동굴을 동굴이라 생각하지 말고 저 바위 전체를 보면은 나는 곰이다 하고 있죠. 곰바위. 저 곰바위를 기점으로 해서 바위 색깔을 보면은 홍갈색이죠. 이래서 붉은 홍자, 성도자를 써서 홍도라 부르게 됐다. 이 홍도섬은 형태가 어떤 형태로 됐냐? 남북으로 길다랗게 누워 있습니다. 예, 남북 길이는 약 7km 정도가 되겠고 제일 넓은 폭은 1.4km, 홍도 면적은 약 200만 평 정도 된다는 설이라는. 그러고 우리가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 또 무엇을 먹고 갈 수가 있냐 그러면 이 싱싱한 회에다가 소주 한 잔도 하고 갈 수가 있어요. 소주. 고기배가 고기를 잡아가지고.